들어오시면 돼요. 네, 이쪽 먼저. 선생님. 놀러 와요.
네.
네, 스티커 어깨에다 붙일 겁니다. 이 입장권 이쪽으로 다 모이세요.
여기 하나 담아야지.
아니, 아니, 됐어요. 묻지 마.
아니, 보여.
아니, 안에다 넣었어, 내가 옷을. 그래서. 옷을 안에다 넣었다고.
그러니까 보인다고.
멋있게. 예, 멋있게.
다 일로 모이세요. 지금 여기가 코로나 전에 호주에서 좀 크게 오픈한 데인데 지금 여기가 전체예요. 잘 보세요. 여기는 해외에서 들어온 동물들이에요. 한국에서도 보실 수 있는 동물이고, 지금 오른쪽 팔도 여기가 전부 다 호주의 야생동물들이에요. 저희가 여기를 지금부터 한 바퀴 돌 거예요. 지금부터. 처음 보시는 동물이 많으니까 제가 같이 움직이시면서 조금 설명해 드리고 같이 볼게요. 그래서 나중에 끝, 나중에 끝.
응.
아, 지금 사진 찍지 말래잖아,
어, 이, 이, 있어야 바르지.
어?
가방에 있다니까, 큰 거. 어.
악어. 잠깐만요. 이 악어 보고 설명할게요. 여기 악어가 물속에 있는데 잘 보세요. 미국산 악어는 alligator라 불러요. 호주산 악어는 크로커다일이에요. 그냥 이렇게 보면 구분이 안 가요. 잘 보세요. 이빨 있죠? 이빨이 딱 악어가 입을 다물고 있으면 윗니가 싹 아랫니를 덮고 있다. 그건 전부 다 alligator예요.
예.
근데 아랫니 몇 개가 위를 이렇게 싹 감싸고 있어요. 그거는 전부 다 호주산 악어 크로커다일입니다. 지금 여기서 보시는 건 크로커다일인데 우리가 동남아 가면 악어쇼, 뱀쇼 이런 게 있죠?
음.
호주는 그런 게 없어요. 여기는 이렇게 동물원은 아이들 학습장이에요. 일 년에 한두 번씩 여기 뱀한테 물리는 경우, 악어한테 물리는 경우, 상어한테 물리는 경우가 있어요. 악어한테 물렸을 때 빠져나오는 날카로운 것을 악어의 눈을 그대로 공격하래요. 날카로운 게 없으면 손가락에다 힘을 꽉 주고 악어의 눈을 톱질을 했는데 제가 보기에 그게 더 무서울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실제 이 방법을 통해서 악어한테 물렸는데 살아남은 아이가 있었어요. 이 사람들이 말하는 참교육이라는 거예요. 뱀이 많다 그랬죠? 지금이 뱀이 제일 기승을 부릴 거예요. 일 년 동안 학교에서 쿠폰을 끊어요. 그래서 아이들 계속 수시로 데리고 와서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가는 곳곳마다 이렇게 앉는 자리 있고 강의하는 데 있는 데가 전부 다 아이들 학습용이에요.
어.
요거 크로커다일 여기 보세요. 이빨 있죠? 요게 아랫니 요게 위를 딱 감싸죠. 이게 전부 다 크로커다일입니다.
어, 움직인다.
Alligator는 차분하게 윗니가 쫙 덮어줘요. 요 이빨로 구분을 하는 거예요. 여기 딱 있죠? 저기.
크로커다일.
음.
야, 혼자 있어.
예, 혼자 있습니다.
아주 집이 좋네.
혼자 단독주택 쓰고 있어요. 그리고 악어는 배가 부르면 따로 공격을 하지 않죠. 물지 않죠. 이쪽으로 와보세요. 사촌. 이름은 웜뱃. 근데 코알라의 사촌이다 보니까 얘도 나무통 굴 속에 들어가서 잠만 자요. 그래서 웜뱃이라고 하는 호주만에 있는 동물 중에 또 하나고, 이런 도마뱀이라든가 뱀들 보실 수 있는데 요거 있죠?
맛있겠다.
웰비라 그래갖고 호주가 이렇게 외곽으로 가잖아요. 시골로 가면 관광객들이 놀랄까봐 놀라시지 말라 그래요. 얘가 빠르게 움직이면 큰 진주하는 거예요. 큰 들쥐 있죠? 큰 쥐라고들 착각하니까 이런 야생동물들도 안에 들어가서 우리가 보실 수 있어요.
저 어제 본 거 아니야? 티비에서? 예, 눈 동그라네.
아, 아.
지뢰잖아.
코알라 먼저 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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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가
아니, 주, 어, 주둥이가 더 뾰족했던 것 같은데?
여기
음. 코알라.
나무에서 잘 자고 있죠? 근데 선생님 다 이쪽에 와서 보세요. 사람도 스무 시간을 저렇게 나무 토막 위에서 잔다고 생각해 보세요. 엉덩이 백이겠죠? 네. 그거는 코알라를 모르시는 말씀이에요. 코알라는 엉덩이를 만져보면 털의 밀도가 엄청나게 높아요.
음,
푹신한 방석 있죠? 털방석 한 열 장, 스무 장은 깔아놓고 앉아있는 거라 보시면 돼요. 엄청나게 털의 밀도가 높으면서 저렇게 앉아서 안 떨어지고 잘 저쪽에도 있어요.
음, 움직이네. 자.
많아요. 여기 말고도 계속 있어요. 이렇게 보세요. 어, 여기 떴다. 눈 떴다. 여기, 여기 눈 뜬 애 있네. 저기도 눈 떴고. 밥 먹느라고
여보,
아이고.
요렇게 먹을 때만 잠깐 눈을 뜨는 거예요.
귀여워.
귀여워. 지금 먹는 이파리가 코알라가 먹는 두세 종밖에 안 되는 그 잎 중에 하나예요. 누가 끼어있네.
괜찮아.
어, 여기도 있어요. 여기.
눈이 조그만하네.
어, 봤다. 얘는 얘가 월러비. 아까 말씀드렸듯 엄청 잘 안 자라요. 크기가 작죠? 어, 여기 돌려라. 이쪽으로 고개를 안 돌리겠어요. 왜냐하면 지금 저쪽으로 먹고 있잖아요. 이쪽으로 고개 돌려봤자 먹을 게 없잖아요. 자, 일로 고개를 안 돌리겠어요. 얘는 지금 자고 있죠? 얘가 월러비예요. 선생님 아까 제가 차에서 말씀드렸던 거 있죠? 색깔이 짙죠? 그죠? 캥거루는 색깔이 잘 어, 캥거루. 어. 요거는 딱 보니까 주머니가 없으니까 숫놈이죠? 얘는 뭘 찾고 있나 봐요, 혼자. 여기선 좀 자유롭게 풀어놓는 것도 있어요.
아, 그쪽은 뭐야, 월랍이라고 이게?
네. 얘들은 막 사람을 공격하고 이러지 않아요.
아,
어. 큰 캥거루 같은 경우는 지들끼리 막 이렇게 다툼을 하는데, 캥거루 이렇게 먹이를 주잖아요. 자기가 원하는 위치에 제대로 안 대주면 짜증나서 자기가 이렇게 가져가요. 아예.
성격 급하구만.
앞발을 써요. 앞발을. 이렇게. 혼자 뭔가 찾고 있죠. <laughs> 여기?
아예 들어갈 문을 찾는 거 아니야?
네, 아닌 것 같아요. 얘가 월러비인데 계속 또 보실 거예요. 반복해서 나타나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지금부터 어두운 터널로 들어가서 호주의 야생동물 있죠? 밤에 다니는 동물들 보시죠. 호주 오지의 모습을 그대로 재현해 놓으면서 야생동물도 있죠. 불이 들었건 뭐 불이 났건 전화기 들고 수화기 들고 영영영을 누르면 알아서 연결을 해줘요. 뱀 나타났다고 신고하면 동물 어, 보호구역에서 뱀을 잡으러 오는데 신고하고 바로 달려오냐 아니에요. 한 두세 시간 뒤에 와요. 그럼 뱀이 가만히 안 있죠? 사라지죠? 온 동네 사람들이 뱀을 찾아다니니까. 그러면 보통 나무 주변에 이렇게 또아리를 태우고 있거나 그렇죠. 그러면 와이자같이 생긴 막대기로 목 있는 데를 딱 눌러서 띠릭 감아서 자를 열어놓으면 뱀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요즘 뱀이 제일 기승을 부릴 때예요. 아니 아니 여기 보시니까 괜찮아요.
어, 밥 먹으러 댕, 밥 먹으러 댕기냐, 어쩌냐?
여기 시드니는 도마뱀 종이에요.
밥을 먹을 거야?
큰 뱀들이 아니고. 시드니에서 많이 보는 도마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응? 어차피 호텔 방은 창문 못 열게 돼요. 네. 여기 뱀. 오.
이 새끼는 잠만 자네.
그게 아니야. 아주 반짝반짝 저거는요. 호주산이 되게 유명해요. 그 세계적으로 수탁장이 따로 있어요. 그 수탁장에 수컷이 있는 동시에 가끔가다 와요. 근데 자세히 이쪽으로 와서 보세요. 이게 가만히 있죠? 제가 혀를 혓바닥을 딱 내면 하잖아요.
오,
혓바닥이 파란색. 그 밑에는 파란
어디 물 좀 보자. 해도 날라해봐.
혀를 날름 해봐. <laughs>
<laughs>
이렇게 혀 날름 해보라.
해봐. 어.
어,
거기에 가면
여보, 이거 좀 찍어봐. 밥 먹는 거.
어? 어, 어.
얘들 밥 먹는 거. 살아있는 걸 주는구나.
완전히 장난감 같이 생긴 개구리인데, 어, 예, 예, 예.
어, 사라졌어. 아, 들어가기 싫어. 어. <laughs>
네, 저 개구리 서식지가 올림픽 주경기장에 이제 점프하고 다니까.
오로로로로.
어. 난 아까부터 여기 조명이 왜 이리 어둡지 했더니 선글라스를 끼고 여태까지. <coughs> 나 병원 가봐야 돼. <coughs>
사막이야, 사막이.
응?
여기 사막이 좀 봐. 여보, 이쪽에 와서 찍어요. 여기. 여기, 저 붙어놔.
사마귀가 있다고? 어. 사마귀.
응.
아, 뒤에서 사람들이 봐주구나. 응. 사마귀 가만히. 예. 예. 예.